안녕하세요. 조승우 예방원 원장입니다. 최근 많은 비로 인해서 피해가 정말 예기치 않게 발생했는데요. 재산 피해를 떠나서 소중한 생명까지 잃은 고인들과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 이처럼 인재냐 천재냐 자연재해냐 이런 걸 떠나서요, 우리나라도 더 이상 이상기후에 안전한 곳이 아니다. 그것을 전 국민이 체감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이것은 단순히 해수면, 바다의 온도가 상승하고 내려가는 이 엘니뇨, 라니냐 때문에 온 게 아닙니다. 지구 한쪽은 엄청난 홍수와 대지진이 일어나고 어느 한쪽은 열돔이라 그래서 살인적으로 기온이 40도에서 55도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은 이미 국제 기후협의체에서 경고를 했듯이 2025년까지 이 지구 온도 상승하는 속도가 조절이 안 되면, 즉 1.5도 이상 계속 오르게 된다면 모든 생태계는 멸망으로 갈 것이다. 결국 인간의 이 산업화, 그리고 끊임없는 이 욕망과 욕심으로 인한 소비, 지구환경 파괴로 인한 것입니다. 그래서 수많은 인류학자나 과학자들이 이것은 지구 스스로가 살기 위해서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한 자정환경, 자정작용에 의한 것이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자연 앞에 한없이 정말 작은 존재라는 걸 받아들이고 다 포기해야 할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 개개인은 내 몸을 살리고 지구 환경을 살리는, 즉 과도한 소비를 멈추고 불필요한 일회용 쓰레기들이 나오지 않게 음식물 쓰레기조차 줄일 수 있는 채소과일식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. 살아있는 음식 그대로 먹는 거죠. 물론 채소, 과일, 무첨가 주스만 먹고 생활한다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걸 저도 잘 압니다. 그래서 채소과일식 책도 썼고 7대3의 법칙을 말씀드리고 또다시 다음 책을 원고를 거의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.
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 조급해서도 안 되고요. 그냥 오늘 하루도 묵묵히 하는 겁니다. 오늘이 안 됐으면 내일 다시 하면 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내일이 다시는 오지 않을 수 있다는 게 인생입니다. 예기치 않게 찾아온다는 거죠. 하지만 삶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건 없습니다. 이미 다 벌어지는 게 인생이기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나는 내가 해야 될 일들을 한 걸음 한 걸음씩 해 나간다는 그러한 마음 수행까지 채소과일식을 하면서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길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매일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곧 나올 신간으로 여러분께 더욱 힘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 여러분도 오늘 하루 더욱 힘내시기 바랍니다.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